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렌분노조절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번 과도하게 화를 내는 직장 상사에 대한 이야기 두 번째, 리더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를 내는 상사는 모두가 분노조절 장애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평소에 직원들과 소통하고 의견을 반영하고 권한과 책임을 나누려고 했다면 맥락에 맞지 않게 화를 내더라도 팀원들은 최대한 이해해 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상사나 직원에게 잘못에 대해서 화를 내는 건 단 한 번뿐이라도 잘못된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 회사의 분노 조절 상사가 많다는 것은 그저 화를 내는 식으로 문제를 푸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리더십이 부족한 거죠. 리더도 사람이기 때문에 화가 날 수도 있고 직원에게 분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필요하다고 해서 부서의 모든 직원 앞에서 특정 직원에 화를 내거나 인격을 모독하거나 지속적, 반복적으로 화를 내는 건 리더로서 본인의 위치와 리더십에 대한 자각이 전혀 없다는 뜻입니다. 리더십 교육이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리더에 대한 평가가 일반화된 초대형 기업과는 다르게 작은 기업들에서 이런 분노 조절 상사가 더 많이 있다는 것들을 우리는 교육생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진 상사들은 그런 리더십 교육에 잘 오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내가 왜 그런 데 가서 교육을 받아? 라는 생각과 둘째는 자신의 리더십에 문제가 있음을 자각하는 것이 두려워서이기도 합니다. 그럼 당신은 리더십 교육을 잘 받으면 그 사람이 훌륭한 리더야? 라고 묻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런 리더십 교육을 받은 사람은 훌륭한 킬러가 아니야? 라고 묻기도 하지요. 리더의 자기 통제는 반드시 학습과 훈련이 필요, 필요하다는 점과 기업들 중에 이 교육에 투자를 별로 안 하고 리더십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승진시키지도 않는다면 이 사회는 분노 조절자들에게 보상이 이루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또한 과도하게 분노하는 상사는 약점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오히려 약자가 더 큰 소리를 친다 라는 말이 있지요. 이들은 사회나 문화나 기업의 시스템과는 별개로 개인들 중에 자신의 의식적, 무의식적 약점을 가리려고 혹은 그 약점을 누군가가 자극했을 때 폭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조건이 충족되면 방아쇠를 당기죠. 빵! 우리는 이를 대해 저 사람 컴플렉스가 있어. 아니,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지만 모두 다 그 장면을 피하고 싶은 거죠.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는 행동들이라는 거죠. 예를 들자면 평소에 아내가 돈을 더 잘 벌어서 그것에 좌절하고 있던 남자가 아내와 비슷하게 옷을 입고 말을 하는 직원, 여직원을 본다면 그 직원의 업무에 대해 말도 안 되게 화를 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혹은 자기를 힘들게 하던 군대 고참과 비슷하게 생긴 직원이 군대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근무 시간에 딴짓한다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당하는 직원은 도무지 황당하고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많은 경우 화를 내는 사람도 자기에게 그런 문제가 있고 심리적 방아쇠가 있다는 걸 인지하지 못한다는 거죠. 아마 분노 조절 장애자와 함께 일할 때 가장 황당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도무지 이해를 할 수도, 이해를 할 수도 그가 왜 화를 내는지 언제 화를 내는지 예측할 수도 없기 때문이지요. 다만 이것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면 간헐적 분노가 생기게 되는데, 간헐적 분노는 도식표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분노를 즐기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많지는 않지만 분노 폭발을 자기의 대인관계 핵심 전략으로 쓰거나 심지어 즐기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정말 옆에서 함께 일하기 무서운 사람이죠. 이들은 주로 자기의 강하고 우월적이고 권력 등을 가지고 직원들에게 공포를 학습시킵니다. 이 전략을 택하거나 상대가 당황해하고 좌절하는 그 자체를 즐기기 위해 분노를 폭발시킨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그래서 사이코패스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 어, 맞아. 저 사람은 보이지 않는 살인자야. 라며 두려워 그의 곁을 떠난다는 것이죠. 사이코패스 성향이 아니더라도 자기중심적 성향이 아주 강하거나 자기 우월감이 아주 강한 사람들도 사람을 부려먹기 위해 분노를 자주 사용합니다. 그 분노하는 상사와 일하는 직원은 자신의 감정과 상사의 감정을 눈치 보거나 아니면 상사는 직원의 감정을 전혀 인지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이지요. 그래서 우월감에 젖어 있는 이 상사는 그 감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용해 먹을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사이코패스보다 더 나쁜 성향이지요. 어느 쪽이든 그 분노를 당하는 쪽은 견딜 수 없는 고통에 시달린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류가 보여주는 분노는 정말 공포스럽기 때문에 사람을 질리게 하고 정말 저 사람이 사이코패스라고 욕하면서 화를 내고 맞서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 방아쇠를 당겼을 때 맞고 속으로 피를 흘리며 견디는 직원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가 자신이 감당할 수 없으면 그 상사의 곁을 떠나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월감과 자기 연민과 권력에 젖어있던 상사는 외로움의 탑에 서 있게 됩니다. 많은 것을 얻었다 하더라도 그것을 함께 할 수 없는 외로움 가운데 처한다는 것은 굉장히 두려운 일이지요. 여러분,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